오바야 나 아, 스카야 아.. 이버틀랜 <�estruct> <타는 목소리> <목소리> 아, 연장에 레이저 뛰고있어 아.. 이우 요즘 연장 레이다 필수 아닙니까 人是两轮的，好。好 깜짝 아 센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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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포를 한다. 아 멀리 때야 제가 받았어요. 엄포 순서 같이. 뭐 이거 같은데. No. one go. Oh, God. oh, I'm gonna go. oh I'm

게 오더랑 오더랑 포탑이 e x i l i n g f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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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나, 나. 나, 나. 나. <laughs> 아! 진짜. 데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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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데리고. 데리고. 아! 네, 아! 아! 데리고. 데리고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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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 세대 여기 e x p i r e r e l o a 나 올라 멀리. 세대, 버튼을 세대. 아 이게 안 되죠? 어. 뭔가 가운데. Opa. half of the match is over and the blue team is in the lead me. <laughs> reloading

야, 그냥 약간 웃냐왜 아이씨, 이거 뭐야? 이거 아니, 테일 약속야 오른쪽. 얘또 어디 있냐 얘. 나어디선가지켜보고 있어. 왼쪽 하나. <laughs> 센터 센터 센터에서 센터 마다리 갔다리 갔다리 조석이 씨발 씨가 온데 하나. 오 요즘 라인보다. 아이들 기 있다 거기 있다. b r 어 a k You're about t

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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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no, oh! Oh. Wow, 안중냐 이렇게 yeah. 해당이 없어 h e v e r me side t e u p e 어떡할게 자 탈퇴 야 아니 왜안 죽냐 이게? 오케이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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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Okay. 웃음> <laughs> <laughs> <Okay. 웃음> 이거 오른쪽 따라 고 있어요. 오. Cover me. 박싱해서전 모준. 무비 괜찮지? 이게 걔. 야슨 소리야. 나한발 뭐 남았는데. 아, 이거 진짜. 다 나갔어요. chat p a y m e n t

아 이게 왜안나냐

you think someone to clean up Oh, oh yes center, center, center. center. Here, you think i pretty on your and battle scars but it

예 아, 지금 중앙 이거 <목소리를> 어디야 아, 시발 이게 어디 갔 지금 중앙에서 있겠지? 아마 우이기계저 개구라 저점프지못도록 한다 어, <목소리를> 어디서 안갈 <목소리를> 거야? 아,

아, 이 새끼, 저리 존나 다아니 i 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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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소리끼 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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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소리가안 나. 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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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 l 새끼, t 끼새 새끼, i t